출근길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출동큐티의 진규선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3장과 4장입니다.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 그리고 4장 1절에서 11절까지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면서 이 성부, 성자, 성령이 동시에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과 그리고 또한 바로 그 예수님이 이 광야에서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고 그 시험을 이기는 그 내용으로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예수님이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비록 예수님은 직접 다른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다니진 않으셨지만 예수님 스스로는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 당시 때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는 말은 아마도 세례 요한이 그 외치고 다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그 메시지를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잘 소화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알렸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세례 요한의 메시지와 예수님의 메시지는 그 내용은 같습니다만은 그 좀 본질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뭐 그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다. 그리고 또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라고 했는데 그 목소리가 뭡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임하셨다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성부, 성자, 성령이 한꺼번에 나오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은 삼위일체에 대해서 많이 고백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종종 많은 교회에서 이 삼위일체를 지나치게 엄격하고 사변적인 교리로서 자꾸 가르치려고 해요. 마치 거기서부터 벗어나면은 이단이 되는 것처럼. 그러나 여러분, 이 삼위일체 교리라는 것은 좀 뭐랄까 지나치게 사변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에 대한 신앙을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그게 기독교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신앙을 고백합니다만은 정확하게 이게 무슨 엄격하게 뭐 교리적으로 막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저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하기보다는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고 성경을 통해서 배우고 어떻게 우리가 그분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또 생각하고 우리가 믿어야 할지 배워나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엄격한 교리적인 정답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좋은 자세가 아닙니다. 교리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식이지 절대적인 어떤 문장 하나도 토시 하나도 틀리면 안 되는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 그거는 오히려 그것이야말로 이 예수님의 그리고 이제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한 그 신앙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 지금 세 가지 유혹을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데 이거는 예수님이 근본적으로는 사탄을 이겼다라는 어떤 그런 상징적인 그런 사건입니다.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는 그것부터 기억해야 돼요. 세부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탄을 이기신 분이다. 마귀를 이기신 분이다. 그걸 기억해야 돼요.
여기서 지금 볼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스스로 믿었고, 그리고 또한 예수님 스스로 또 마귀를 이겼다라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고 또한 이미 마귀를 이기신 분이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공생애에 나셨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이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여기시고 그리고 또한 사탄 마귀를 이기신 분으로 우리가 믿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수님이 이제 싸운 바로 그 사탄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야 되니까. 무엇을 배워야 되느냐? 첫 번째로는 이게 물질적인 추구가 전부가 아니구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세상적인 성공, 이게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그것을 여러분 넘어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지나치게 세상적인 성공만 이야기를 하는 것도 또 한편으로는 다르게 또 지나치게 영적인 것만 말하는 것도 이게 균형이 맞지 않죠. 그러나 우선순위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더 위의 것, 이 땅의 것뿐만 아니라 이 위의 것, 하늘의 것을 추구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한다는 것은 진리를 추구한다는 것이고 선을 추구한다는 것이고 사랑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돈이 너무 좋고 성공이 너무 좋고 뭐 그런 것들이 너무 뭐 또 뭐랄까 세상적인 어떤 그런 기쁨이 우리에게 너무 좋죠. 저도 좋아해요. 그런 거 싫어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선순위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는 이 지상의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래요. 이 말인즉슨 내 사색, 내 지적 유희, 내 기분 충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으면은 뭐 내 앞에 나타나서 뭐 번개 한번 떨어뜨려 보세요. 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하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 믿겠다 그러고, 하나님 있으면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쓰잘데기 없는 좀 지적 유희라든지 사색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합니다. 이런 것들은 뭐랄까 이 사고 실험이라고 해서 일종의 뭔가 논리적인 훈련으로서는 옛날에 중세시대 때 많이 했어요. 예를 들면 뭐 바늘 끝에 천사가 얼마나 많은 천사가 바늘 끝에서 춤출 수 있을까, 뭐 이런 사색이죠. 하나님은 네모난 동그라미를 만들 수 있을까? 하나님은 자기 자신도 들 수 없는 무언가 뭐 바위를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신학적 사색이죠. 그런데 이게 논리적인 어떤 훈련을 위해서는 필요했을지도 모르지만은 사실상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쓰잘데기 없는 그런 사색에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삼위일체 같은 게 그래요, 사실. 삼위일체라는 것을 쓸데없는 지적 유희 아니면 시간 낭비 뭐 이런 것들로 지나치게 빠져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우리가 그런 어떤 뭐랄까 망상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에 가까운 것은 경건한 것도 아니고 내 인생에 도움도 안 되고 내 신앙에도 도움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것은 신성 모독하지 말라는 것 이상의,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하나님이 너를 보호하지 않겠냐, 네가 뛰어내리면, 이게 이제 하나의 이제 그 뭐랄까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뭐 살아계시면 내가 멋대로 살아도 어떻게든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지 않겠느냐? 무책임한 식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신앙도 아니고 올바른 삶의 태도도 아니고 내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정말 쓸데없는 짓이에요. 여러분 그런 뭐랄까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를 바라요. 그리고 끝으로 하나님만이 여러분 경배의 대상입니다. 마귀가 이제 자기한테 절하면은 천하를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마귀한테 우리의 영혼을 판다고 해서 천하를 얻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귀한테 경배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근데 마귀한테 경배한다. 우리가 사실은 진짜로 무슨 사탄을 믿고 사탄교를 뭐 추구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럼 어떤 얘기일까? 과연 나는 무엇을 정말 내 궁극적인 어떤 목표로 삼느냐? 무엇을 내가 정말 궁극적인 어떤 사랑의 대상으로 삼느냐? 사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경배한다는 말은 그 앞에 숙인다는 말이잖아요. 그 앞에 내가 무언가, 그 앞에서만큼은 내가 이제 머리를 숙여야지, 내가 절해야지, 이런 거잖아요. 그 목적이 뭡니까? 내가 그렇게 머리를 숙이고 내가 이제 나를 꺾는 거, 나를 타협하고 나를 죽이는 이유가 뭐예요? 돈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하죠. 인기를 얻기 위해서 많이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에게만 우리가 굽히고 하나님을 위해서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내 자신을 꺾어야지, 하나님이냐 돈이냐 이렇게 이제 대립하는 경우가 꽤나 있어요. 우리 삶을 살다 보면 신앙생활을 뭐랄까 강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진실한 마음으로 자유 가운데서 내가 어떤 그 신앙을 택했는데 이 신앙을 때때로 버릴 때가 있습니다. 내 욕망이나 아니면은 다른 어떤 그 상황에 굴복해서, 주로 이제 욕망 아니면 공포, 이 두 가지가 이제 우리를 굴복시키는데, 여러분 욕망에도 굴복하지 말고 그리고 공포에도 굴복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만 여러분들이 섬기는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욕망이나 공포에 굴복하면요, 그 욕망이 충족되는 것도 아니고 공포로부터 여러분 해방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 여러분 충성하면은, 하나님만 섬기면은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십니다.
그걸 여러분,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믿음이라고 불러요. 믿음이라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욕망의 노예가 되지 않게, 그리고 공포의 노예가 되지 않게 우리를 오히려 해방시켜 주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폭군이 아니라 자비로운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해서 고백해야 함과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에게 찾아오는 사탄의 유혹과 시험을 극복해야 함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경건한 올바른 믿음을 가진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찾아오는 유혹들, 아버지, 우리가 극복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또한 주님을 묵상하며 세상 가운데서 행복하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좀 급격하게 추워진다고 하는데 여러분 너무 감기 조심하시고 또 연휴의 어떤 대체 공휴일이지만 쉬는 분도 계시지만 또 출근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 쉬는 분은 회복을 잘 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다음 출근하는 분은 정말 몸 건강하게 오늘 하루 보람찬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출동큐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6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